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땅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대통령이 아닙니다. 정권은 짧고 국민은 영원합니다. 국민과 정권이 싸우면 끝내 국민이 이깁니다. 국민을 이기려는 정권만큼 바보스러운 정권은 없습니다. 왜 우리는 국민들의 핸드폰을 뒤져봐야 됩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쐈는데 왜 국정원은 우리 국민의 은행 통장 계좌를 들여다봐야 합니까?
현대사회, 현대과학, 현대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의심이 아니라 오로지 사실로만 판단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가족이라는 이유로, 피난민이라는 이유로 평생을 의심 속에서 숨죽이며 살아야 했던 연좌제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많은 희생을 치러가며 전근대적인 의심, 즉 폭력에서 벗어나 자유와 법치의 사회로 발전해 왔습니다. 정부와 새누리당이 만들고자 하는 국민감시 법안에 따르면 국가안전보장의 위험이 의심된다는 이유만으로도 영장 없이 스마트폰까지 감청이 가능해집니다. 근거 없는 의심만으로 계좌 추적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어렵게 벗어난 의심에 의한 국가폭력, 의심에 의한 인권침해, 의심에 의한 자유의 억압을 다시금 불러오고 있습니다. 우리 근대, 근현대사에서 늘 의심만으로 국민에게 폭력을 휘둘렀던 중앙정보부, 안기부, 즉 국정원이 폭력적으로 국민을 의심할 수 있도록 법까지 만들어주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국정원이 누구를 왜 의심하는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국정원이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지 국민도 국회도 국정원 다른 파트에서조차 알 수 없습니다.
그나마 국정원이 무제한으로 정보를 확보할 수 없도록 견제하는 최소한의 장치가 법원의 영장이고, 이렇게 행정부에서 국민의 정보를 무제한으로 갖지 못하도록 하는 게 법치의 기본적 원칙인 영장주의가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지금 스마트폰에 무엇이 보관되어 있습니까? 솔직히 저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남부끄러운 아주 유치한 대화도 있습니다. 친구와 나눈 험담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혼자만의 메모도 있고 업무상 중요한 기밀도 있습니다. 이십 대에나 어울릴 하늘하늘한 봄 원피스를 검색했다가 제 나이를 되돌아보고 후회한 기록도 있고, 집에서 혼자 불러서 녹음해본 노래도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국민감시법이 통과된다면 누군가 저의 이런 사생활들을 속속들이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사생활, 여러분의 카톡, 대화와 검색 내역도 국정원의 어두운 서랍 속에 들어가 어떻게 정보를 활용하는지 알 수.